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오늘은 어프로치 한 큐에 정리하기 라는 주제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것 첫 번째는 리듬, 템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치려고 하는 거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요만큼 들어서 요만큼 쳐야겠다, 30m를 쳐야겠다라고 한다면 나는 스윙 크기를 여기서 여기까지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스윙 리듬 템포가 일정하게 하나, 둘 가야 되는데 이제 어떤 문제가 있으시냐면 짧게 들었다가 이렇게 친다거나 아니면 크게 들었다가 이렇게 놔친다거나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계추라고 이야기를 하죠. 퍼팅에서만 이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어프로치 할 때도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위치에서 떨어뜨리면 분명히 간 위치만큼 가지죠. 이 위치에서 떨어뜨렸을 때는 그거보다 더 높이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런 것처럼 내가 여기에서 요만큼 들었으면 요 올라간 만큼의 힘이 떨어져서 똑같이 팔로우에서 끝날 수 있게, 그래서 일정한 리듬과 템포, 갑자기 힘이 들어가거나 빠지지 않도록 하나, 둘, 셋. 일정하게 여러분들이 스윙 크기를 해주시는 것이 저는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띄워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띄워치려고 하지 않는 거. 띄워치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 체중을 뭐 오른발에 놓는다든지 아니면 치는 동안 이렇게 오른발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의도적으로 띄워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띄워치는 느낌으로 치시는 분들 보면 왼쪽 어깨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어떤 느낌으로 쳐야 되냐면, 자, 배꼽으로 이렇게 대주신 상태에서 그냥 지면이랑 수평으로 이렇게 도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내 몸이 회전을 하지 않으면 사실 지면으로 이렇게 지면과 수평으로 다니는 느낌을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띄어치시는 분들 또는 뭐 왼쪽에 올라가시는 분들, 어쨌든 뭔가 이 양상이 띄어치는 느낌으로 자꾸 치려고 하는 양상이 나타나시는 분들은 몸의 회전이 올바로 안 되고 다 약간 측면으로 다니거나 몸이 거의 묶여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항상 내가 작은 스윙이지만 몸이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움직여진다. 하다못해 저는 10m를 치더라도 몸이 살짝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짧은 거 치더라도 몸이 이렇게 갔다가 요만큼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내 몸은 측면으로 이렇게 움직이거나 아니면 딱 묶어놓고 팔로만 치는 게 아니고 내 몸은 항상 회전, 회전. 그래서 지면이랑 계속 수평으로 다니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훨씬 더 타치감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좀 띄어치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 체중이 오른발에 남는 분들 있거든요. 항상 왼발에 체중이 있는 느낌으로 맞아야 오히려 공도 더 잘 떠요. 보통 띄어친다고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올려쳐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히려 윗사각이 잘 들어가지면 공이 이 헤드를 타고 올라가면서 탄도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정말 막 이렇게 찍어치면서 로프트각이 디로프트 되지 않는 이상은 오히려 약간 체중이 왼쪽으로 들어가지면서 가파르게 들어가줘야 더 탄도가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좀 뒷땅이 많이 맞거나 나는 좀 뭔가 이 타치감이 좀 일정하지 않거나 하시는 분들은 오른발로 뒤를 콕 찍어 놓고 조금 더 체중이 왼발 쪽에 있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훨씬 더 공이 잘 들어가고 어떤 공에 놓여있는 상태가 좋든 나쁘든 일정한 이 컨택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한 두 가지 정도 좀 두 포인트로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거리를 맞출 때는 스윙의 크기로 맞추시는 게 가장 좋은데 그때는 내 힘의 크기가 자꾸 변하지 않도록 올라간 만큼 내려오고 그러니까 일정한 리듬 템포를 좀 만들어 주시는 거. 그 다음에 일정하게 컨택을 만드는 연습 방법은 일부러 띄어치려고 하거나 몸을 너무 잡아놓고 팔로만 치거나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도록 계속해서 내 몸이 계속 회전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지면과 좀 수평으로 다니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거기에 조금 더 나아가서 컨택이 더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체중이 오른발이 아니라 살짝 왼쪽에 계속 두고 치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훨씬 더 컨택이 잘 나온다. 계속 체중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laughs> 있겠습니다. 두 가지 포인트 제가 좀 정리를 해봤으니까요. 연습장 가셔서 한번 해보셔도 확실히 연습장에서만으로도 느낌이 좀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컨택이 들어가져야 볼이 놓여져 있는 어떤 그런 lie 상태가 비정상적이고 좀 불편하더라도 훨씬 더 좋은 컨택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꼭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